준비 시작! 오종혁 제대로 집어넣는데
야, 오종혁 푹 넣었다. 푹
해병대는 역시 제대로 집어넣었어요.
해병대가 제일 푹 넣었어.
이거 웃기면 안 됩니다. 말하면 안 됩니다. 갑자기 웃음 터지면. 자, 20초 경과. 초 경과는 내가 얘기해 주겠다.
힘들면 나와도 돼요. 너무 또.
뭐야? 자, 오종혁 28초. 오종혁 28초.
뭐야? 밀어.
박군 35초.
한 명 남았어.
박군 35초. 두 명 남았다. 지금 40초 경과.
오종혁 2분 30초 무슨 얘기야?
와, 이거 진짜 40대 반란이다.
힘들면 나와도 된다. 네.
이상민은 40대도 아니야. 이제.
50이야 이제 50.
해방김 50이야 이상민.
아, 나 내가 1등인 줄 알았는데.
40대 저력이다.
와, 꿈쩍도 안 해. 꿈쩍도 안 해.
와, 이상민 역시 정신승리. 정신승리 부대.
역시 Kang ho dong의 예능 부대는 아무나 쉽게 통과 못한다.
정성대, 정신.
특전사 해병대도 숨참기 참는 것만큼은 이상민을 이긴 사람이 없다. 참아! 아! 자, 1분 14초 이상민.
이 양반 대단한 사람이라니까.
1분을
저 양반이 대단한 사람이야.
여기 봐봐. 아직도 있어 지금. 와.
이게 가능해?
왜냐면 진짜 아까 대관령에 뭐 더운
지금 자, 형제 1분 30초 경과. 대단한 1분 30초 넘겼어 지금.
야, 근데 이제 너무 힘들할까 봐.
아니. 본인이 죽었다고 생각하면 오른팔을 바닥으로 떨구도록. 1분 42초 경과, 43초 경과. 아직 괜찮습니다. 와, 자.
2분 되면 이기지, 2분 되면.
2분 되면은 얘기하겠습니다. 자, 50초 경과, 1분 50초 경과.
내 눈으로 2분 처음 봐. 1분. 시간 얘기해 주면 더 좋아.
자, 2분 경과. 와, 2분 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2분 넘었습니다. 2분.
나 2분을 처음 봐. 내 눈으로 처음 봐, 살면서. 2분을 참는 경우가.
자, 2분 경과. 자, 2분 10초 경과. 자, 2분 10초를 넘었어요. 야, 2분 10초.
진짜 대박이다.
입으로 어떻게 뭘 하나 봐.
2분 10초.
입을 한다더라도.
진짜 최강 마스터다.
진짜 최강 마스터다.
자, 3분 넘으면 도시어부 고정 확정.
남아있는 어떤 그 배에 여기에 있는 그 공기를 또 순환하나? 스스로.
자, 2분 30초 경과. 2분 30초. 3분 때리겠는데요?
아니 너 도시
아니, 종혁이 현역 시절의 기록을 깨겠는데요? 자, 2분 40초 경과. 호흡하는 거예요.
와, 이게 진짜 대단한 힘든 거 알면서도.
와, 진짜 인정. 오종이 뭐야?
2분 50초 경과.
와! 3분만 해.
자, 3분만. 자, 3분만, 3분만. 10초, 5초, 5초.
9초. 화이팅! 3분 경과! 박수!
와, 야, 좀 진정, 진정, 진정. 호흡하게 해줘야 돼.
아니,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거 내가 그때도 봤는데.
3분 2초.
야, 이거는 와.
나이가 그 동생들하고 체력 대결해도 다 이기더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Kang ho dong, Seo Jang hoon, 김영철, 이수근, Kim Heechul, Min Kyung hoon, 이상민 모두 칭찬해.